준비는 끝났고 사촌 동생 뽀라고 있거든요. 빨이 동생 있는데 이제 데리러 갈 거예요. 이녀깜 가다 이구나. 하거든 미치까리. 오, 착한데. 나나 가자. 와저 진짜 많다. 주차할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짐을 내려 두고 자동차를 다시 들고 가야할것 같은데. 차 봐요, 차. 여기 보면 우리도 이렇게 하나 보네. 이렇게. เอาเต็นท์เนี่ยน어แต่เขาบอกว่าเดี๋ยวไปกเนแล้วคอยมาแจั30บาท. <목소리> 여기 사람 많니. 컴투요행 와이 주차장 ऑ फ 메이크 아 차장. 80밧 80밧 터나 래 그래? 여기 아까도 저희 올라올 때 BMW도 보이고요. 보니까 방콕에서 부자들이 올라오나 봐요. 캠핑하러. 뭐라 하셔 밑에 주차하래. 어. 와. 캠핑 한번 하기도 힘들다. 준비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바리바리 싸들고 다 왔거든요. 좀 고생 좀 하자 우리. 땀좀 빼자. 무거운 거나좀 무거운 거 잠시 나 가방. 아, 텐트부터. 아 알았어. 일단 텐트부터 저희 자리 잡읍시다. 오이 려 이거 다 들고 올라갈 수 있나 진짜? 어와 아, 이거 벤치야. 자동차 봐. 이거 뭐야? 죽이는데 무겁다, <목소리> 무겁다. 무겁다, 쉬어, 쉬어, 쉬어. 와, 오늘이 사실 사람이 좀 가장 없다고 해서 왔거든요. 근데도 진짜 많다, 태국 사람들. 와. 가가가어텐이어텐이어텐이어어 네. 왜? 안돼, 더 있어. 어, 어, 어. 거기 무가타 안돼. I will c o 단, 단, 단테카요 주이 오늘 먹을 거 없는데 큰일 났다. 단데카야해 여기 무가타 안돼. 스페이드 어. 그러면 어디 가야 해? 어디 있어? 여기 안돼. 또 있어? 여기도? 어. 알았어. 일단 보랑 미오 오라고 해야겠다. 우을 <laughs> 와, <laughs> 어, 좋다.

비노. 소. 이위원1 0 바트. 키 소. 1 바트. 어. 이게 이 텐트가 얼마라고? 타울라이. 1000 바트. 제 요렇게. 음. 강 텐트 저희가 설치하면요 1인당 150바트. 네 명이기 때문에 600바트 내야 해요. 근데 요런 텐트 설치되어 있는 거는 1000바트. 그리고 밑에는 저희 지인디 시로 해서 1500바트요. 뭐 안에 봅시다, 이거 괜찮은지. <laughs> 어, 여기 그래도 자리도 있네. 오! 어? 아, 다니 오! 이거 좋은데? 천팔백 바라고이리 w e n o 하나, 둘, 셋. 오히려 우리 둘이 같이 한번 데이트하러 가자. 벌써 힘들어? 아니, 오히려 우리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왔어. <laughs> 이런 캠핑장이 태국에는 엄청 많아요. 이제 태국 겨울이 날씨 엄청 좋거든요, 북부가. 그래서 북부로 캠핑하러 많이 온대요. 여기 분들은 다 텐트 친것 같아요. 이렇게 텐트 치고 있고. 아, 여히 여기네, 옆에 바로. 근데 여기는요 떠들면 안 된대요 뭐 술도 못 마시고 아, 텐트 안에서 가만히 있어야 안 돼요. 뛰뛰뛰뛰뛰뛰 네. 야, 등 뭐야? 등이 야내등에탄는거 아니야? 이제 시퍼렇죠? 이게 봐요 하늘 봐요 그냥 파래요. 제 색칠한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. 와야. 음. 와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. 이대로? 자, 가히이 자, 묵같다 시키자 고기 구워 먹자 오빠, 고기 있어 고기 응. 어어첩 <laughs> <첫> 차이 나 <많이. 웃음> 어, 이 어, 화장실 깨끗한지 한번 봐봐 나, 제나이 체크 수 있어? 응안 안녕 사바티 아, 화장실이 이렇게야? 안 깨끗해? 깨끗해. 무섭다. 무서워? 무서워. 여기가 샤워. 막 이거 뭐야? 아, 샤워장. 깨끗한데? 나름 이 정도면요 저희 집보다 좋은데요. 바가지보다 훨씬 낫다. 오라 캐나이 고 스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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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아 이게 뭐야? 깨끗해. 샤워도 하고 깨끗한데. 비비. 아 여기 손 씻는 곳이야? 진짜 시골 스타일이다. 촌, 자, 촌 한잔합시다. 네, <laughs> 다 콜라인데 혼자 맥주. <laughs> 아니, 제일 어린 녀석이 혼자 술 마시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발식 고장 나요나ก 뚱뚱하다고? 까꿍카. 오오. 왔어 왔어. 여기 위에서 먹을 수 있지, 자기야. 응. 아, 오케이 오케이. 안나 또 밑에서 먹는 줄 알고. 위더님 더백 가스 렌지 이리리. 팔라. 위더 니드 플라스틱. 저희 이거 다사 왔거든요. 막 플라스틱 백 여기 다 주네요, 보니까. 뭐하 8라스이처지 이걸로 부족할 것 같은데 부족할 것 같은데 더 시켜야 할것 같은데 있어 많이 로다 먹자 이거 응 너무 적은데. 아니 너무 적은데 이거. 사랑과 평화를 위해, 자. l o 뜨겁지? 오빠. t ท s t before you พูดดูก่อนนะซีซนนิงนะอีกอออะไรดเข้มนะเจ้าดื่มเหืบ้่าหรอเอ้เจเบียร์ไหมสักแก้วไหมทำไงเจ๊เอาแก้วไหมเอาแกงเซ่เบียร์เฮ้เจ๊กอนสบายเลยนะคะสบายครัดีครับอันนี้มันกรลังขึ้นมานอนขึ้นนอนอครับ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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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로 -로 <laughs> 응 처제랑 뽀랑 이렇게 여럿이 오는 게 가장 좋죠 사실 캠핑은 같이 같이 이렇게 여행하는 게음더 응, 재밌는 것 같아요 시간이 이제 10시 되는데요 어우 추워가지고 추울 때 이불 들어가면 되게 기분 좋은 느낌 그느낌을 지금 느낄 수 있어요 태국에서. <laughs> 어, 대화를 나누고 조금 놀다가 또 마무리를 지을 것 같네요. 음. 첫째가 또 아침부터 이렇게 요리를 하고 있어요. 우와, 이거 무쭈. 무쯤. 무쭈이래요. 어제 고기 남은 거랑 이렇게 해서 뭐 만들어 먹나봐요. 코코아 한 잔. 이풍경을 바라보면서 먹고 있어요, 지금. 아, 날씨 네, 좋다. 우와. 최제 사진 보고 할거 왔어요. 촬가아닌데 아니네. 아, 죄송합니다. 미운인줄알았 미오시는 보고 는데 진짜 예쁘다 우라 힘들지. <laughs> <laughs>